쏙. 자, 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자, 오늘은 지난주에 터닝메카드 신상 디스크캐논 하하 동아 준하와 함께 개봉해서 가지고 놀기만 했는데, 자, 오늘은 하하 아빠가 이 디스크캐논 좀 꼼꼼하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하하 아빠 옆에 디스크캐논 <laughs> 자, 똑같은 게 3개 있죠? 자, 오랜만에 터닝메카드 이벤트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정가는 22,400원입니다. 22,400원이요. 자, 네이버 중고나라 같은 곳에 디스크캐논 팝니다, 뭐 이런 글 확인해 보니까 35,000원, 어떤 곳은 뭐 5만원, 6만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업자들이 가격을 올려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하하 아빠는 그 홈플러스 가서 구입을 했고, 자, 마침 손쉽게 좀 구할 수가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와이번에서 자동차로 변신을 하는 메카니멀이고요. 자, 와이번, 드래곤의 한 종류일 텐데, 맞나요? 와이번. 자, 원 속성은 블랙미러 속성이 원 속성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달 1월 19일 날 극장판이 개봉한다고 하네요. 블랙미러의 부활? 하하 아빠가 좀 알아보니까 지구 최초의 메카니멀로 등장을 하는 메카니멀이라고 합니다. 자, 생김새는 자, 머리부터 찬찬히 살펴보면은, 자, 여기 머리 부분, 자, 그리고 가슴 부분. 자, 디스크 캐논은 특이하게 자, 가슴 위쪽 부분에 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디스크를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면은 디스크는 총 3종류가 들어있고, 자, 블루랜드 속성 디스크와 블랙미러 속성, 그리고 레드올 속성의 디스크 총 3가지 종류가 들어 있습니다. 자, 별다른 특이점은 없고, 자, 이 디스크 가운데 보면은 그 터닝메카드 마크가 있죠? 자, 구멍 3개 뚫려 있고, 자, 디스크 캐논의 주 사용 기술 총 6가지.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메카드 확인할 때 2장의 디스크 캐논 게 나왔는데, 우선 첫 번째 기술은 Frisbee Attack, 디스크를 쏘아 공격한다. 자, Frisbee Attack. 자, 블랙미러 점수 60점이죠. 자, 메카드 넘버 가까이에서 보면은, 자, 보이나요? 자, 78-1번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기술 뭐 팝 디스크, 디스크가 날아가 폭발한다. 자, 이 디스크가 날아가면은 폭탄 역할도 하는 것 같고, 레인보우 빔, 무지갯빛 광선을 발사하고, 따르릉 알람. 자, 디스크가 흔들리며 큰 소음을 낸다. 너 좀 수상하다, 사용 기술이. 자, 매직 로프는 마법의 밧줄이 상대를 묶는다 라고 나와 있고, 자, 메카드에 나와 있는 이 밧줄이 그 매직 로프인 것 같아요. 블랙미러 점수 70점입니다. 꽤 높은 편이죠. 자, 우리 친구들 중에 그 댓글로 그 80점짜리 메카드도 있다고 하네요. 자, 사실상 이 메카드 다 못 모아요, 이거. 자, 마지막 기술은 스모크롤. 자, 연기로 상대의 시야를 가린다 해서 이렇게 총 6가지의 기술이 있고, 따르릉 알람, 요 사용 기술은 조금 수상해요. 자, 가슴 아랫부분에는 그 황금색으로 발톱 부분을 표현을 했습니다. 자, 옆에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죠? 자, 바닥면은 뭐 별거 없고, 자, 뒤쪽에 날개를 보면은, 자, 차 문이 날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자, 뒤집어서 보면은, 자, 본닛 부분이 꼬리 부분이고, 자, 구조는 그 피닉스와 테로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이 꼬리 부분은 뭐 베노사랑 비슷하기도 하고요. 자, 변신 방법 확인해 볼 텐데, 자, 양쪽 날개를 접어서 몸통 쪽으로 모아주고 아래로 내리면은, 자, 1차 변신 완료. 자, 머리를 눌러서 몸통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디스크를, 자, 세 가지 중 하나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 뒤쪽 본닛 부분을 몸통 쪽으로 접어주면 끝! 아주 쉽죠? 자, 외관을 보니까, 자, 헤드라이트 부분은 노란색으로 덧칠을 해놨고, 나머지 그 데코 부분은 황금색으로 좀 칠해놨어요. 자, 전체적인 색상은 그 투명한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오, 멋있다. 자, 카이온과 비교해봐도 좀 더 두꺼워요. 디스크 캐논이 더 두껍고, 자, 차량 폭도 약간 더 두꺼운 것 같아요. 그죠? 야, 이게 고대 메카니멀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미래에서 온 카이온보다 <laughs> 더 세련돼 보이기는 합니다. 하하아빠 눈에는. 다이크 또한 디스크 캐논이 더 두껍죠? <laughs> 자, 스타터에 들어갈까요? 쏙, 쏙 들어가요. 메카니멀 고! 오! 자, 팝업을 하면서, 자, 디스크가, 자, 이런 식으로 튕겨져 나갑니다. 자, 대신에 우리 친구들 요거 가지고 놀 때 얼굴에 대고 발사를 할 수가 없겠죠? <laughs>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얼굴에다가 맞추면 안 돼요. 메카니멀 고! 고! 고!
자, 하하 아빠가 2015년 초부터 피닉스 메카니멀을 시작으로 자, 지금까지 터닝메카드 전종, 자, 가고토스 하나 뺀 나머지 전종 다 모았는데, 터닝메카드 지금은 이제 인기가 약간 좀 시들은 상태인데 우리 친구들 아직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하하 아빠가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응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댓글로 이 디스크 캐논을 받고 싶은 이유를 정성껏 남겨주면은, 자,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하 아빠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